당연한 것 하나 없는 그 모든 것들 누리게 하신 하나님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우리의 감사의 대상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집중하는 귀한 예배, 빛을 오롯이 받는 귀한 예배, 말씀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우리 교단지인 한국기독공보 시월 이십육일자, 어제자 신문에 첫면에 실린 기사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시월 삼십일일은 헬로윈이 아닌 거룩한 승리 홀리윈이라는 기사였습니다. 매년 시월 삼십일일이 가까워지면 루터와 호박으로 상징되는 두 문화가 접하게 된다. 기사는 이렇게 시작됩니다. 묘하게도 시월 삼십일일은 종교개혁 기념일이기도 하고 또 할로윈 데이이기도 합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마르틴 루터는 면죄부 판매를 반대하면서 비텐베르크 성당 정문에 구십오 개조 논제를 내거, 내걸, 걸어 놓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촉발을 하는 그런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후 전 세계 개신교회는 시월 삼십일일을 종교개혁 기념일로 지키면서 각 시대마다 개혁해야 할 과제를 어떻게 회개하며, 회개하며 거듭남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회개하면서. 그런데 하필이면 이 거룩한 시기와 전 세계적 행사가 되어버린 할로윈이 겹쳐 있는 겁니다. 할로윈은 켈트인의 전통 축제 사윈에서 기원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켈트족은 이 죽음의 신에게 제의를 올림으로써 죽은 이들의 혼을 달래고 악령을 쫓아낸다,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때 악령들을 쫓아낼 때, 근데 그 악령들을 통해서 해를 당할까봐 두려워해진, 두려워진 사람들이 자기도 악령의 모습으로 그렇게 변장을 해서 악령들이 아, 같은 악령이구나 하고 그냥 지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꾸미는 그런 풍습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로윈데이가 되면 저렇게 호박에 눈, 코, 입을 파서 치장하는 것이 바로 그런 모습이다. 또 되게 흉측하게 귀신 모습을 하는 이유가 그렇게 악령들이 어, 같은 악령이구나 그리고 그냥 지나갈 수 있도록 한다는 그런 풍습이라는 거죠. 만 이 년 전, 벌써 이 년이 됐습니다. 이태원에서 일어난 그 대형 참사로 인해서 이 할로윈이 조금 잠잠해지기는 했지만 한 이천십 년 정도부터인가요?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유치원에서도 마치 우리의 명절인 것처럼 이 할로윈을 그렇게 유희를 즐기는 것이 익숙해졌습니다.
조금 이상하다, 조금 역시 좀 위험이 느껴진다, 그런 상황 속에서 반가운 움직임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린 그 기사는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교계 전반적으로 시월 삼십일일을 세속의 헬로윈과 구별되는 승리의 홀리윈으로 그렇게 변화시킨다는 움직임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러한 그 문화 현상 앞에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가? 생명의 문화를 적극적으로 알리는 그런 능동적 대처가 필요한지 아니면 우리만의 이 경건의 시간을 보내야 하는지 고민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하고 그 기사의 기자는 운을 뗍니다. 그리고 교회사와 이 기독교 문화 전문가들은 공통적으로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성경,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이라는 이 종교개혁의 의미를 묵상하면서 세상과 구별된 시간을 보내면서 삶의 중심을 우리 그리스도께로 더 가까이 해야 한다라고 조언을 합니다. 결국 이 종교개혁 기념일을 맞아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예배자로 바로 서는 그런 훈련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제안한다는 거죠. 실제 그 운동들이 지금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특히 다음 세대가 이 무분별하게 세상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신앙으로 양육되기를 바라는 그런 움직임으로 아까 말씀드린 헬로윈이 아닌 홀리윈, 그러니까 거룩한 승리를 기념하는 행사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이번 이천이십사 년 이 시절에도 바로 그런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죠. 기독교 교육단체인 좋은 교사, 한국교육자 선교회, 또 기독교사 모임 등이 협력하는 이천이십사 년 이 기독학생대회가 올해에는 시월 삼십일일에 신일고등학교에서 열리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Holy Win Day라고 해서 주제를 예배자로 승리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으로 삼았다는 거죠. 우리 다음 세대가 이런 세상의 문화 속에서 예배자로 승리하는 사람으로 살 수 있도록, 다른 것이 아니라 진짜 예배로 승리하는 사람을 살 수 있는 것. 어둠이 정말로 계속해서 짙어지고 있는 시대입니다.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빛의 자녀로서 정말 지혜롭게 이 어둠 속에서 그 큰, 큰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제대로 시선을 집중해야겠습니다. 우린 자체 발광 능력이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흑암에 오신 그 큰 빛 예수 그리스도를 오롯이 바라볼 때, 그 빛을 받아서 투영시킬 때 세상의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 우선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심장, 기본 중에 기본, 이 예배를 바로 세우는 것, 이 예배를 기대하는 것이 필요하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사도 바울이 드로아에서 경험했었던 사건, 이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청년 유두고, 이 원어로 따지면 소년 유두고라고 해도 무리가 없겠습니다. 이 소년 유두고가 예배 시간에 졸다가 떨어져서 죽었는데 바울로 인해서 회생하게 되는 그런 사건입니다. 예배 시간에 조는 모습을 보이시는 성도들에게 경고시킬 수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말씀 앞에서 졸면 죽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협박할 수 있는 그런 사건입니다. 어떻습니까? 졸음이 확 달아나십니까? 우리 새영광의 성도들은 예배 시간에 졸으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가끔씩 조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저도 모르게 소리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이런 행동들을 하게 됩니다. 왜냐? 맛있는 요리를 해놨는데 너무 졸려서 자고 있는 자녀에게 야, 이거 먹고 자, 이거 먹고 자, 먹고 자야 돼, 그렇게 이야기하는 엄마의 마음과 비슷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또 이런 말씀도 있죠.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얼마나 사랑을 많이 받으시면 이 귀한 예배 시간에도 잠을, 잠을 허락받으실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물론 웃으시라고 하는 소리이긴 하지만 한편으로는 그런 마음이 또 있습니다. 고된 일주일 얼마나 그 고되게 힘들게 씨름하고 오셨으면 이 예배의 자리에 오셔서도 세상에서 가장 무겁다는 그 눈꺼풀과 씨름하고 계실까, 얼마나 힘드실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더 많이 기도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더 많은 기도를 받기 위해서 조시면 곤란합니다. 네. 예배 시간 조는 성도를 이해하는 저의 이 마음은 괜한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근거로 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배 시간 졸다가 죽음을 경험했던 이 유두고의 삶의 현장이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만만치 않은 삶의 현장을 살다가 온 예배의 자리도 결코 만만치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의 현장으로 가서 그 현장에 있었던 이들, 특별히 이 유두고가 예배 드리고 있었던 그 여건을 한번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때는 아마도 우리가 지금 기념하고 있는 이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그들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간의 첫날, 이 날은 뭐 해석에 하는 근거에 따라서 유대인들의 안식일이었다. 그날은 뭐 우리 요일로 따지면 무엇입니까? 토요일이었다. 이렇게 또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더 많은 정황들을 고려할 때 우리가 예배하고 있는, 즉 예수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 일요일이었을 것으로 보는 것이 좀 더 타당합니다.
이들이 모인 것은 유대인의 안식일이 아니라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주일, 그날의 예배 자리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더군다나 이어지는 떡을 떼려 하여라는 말에서 이 초대교회 공동체들이 이 성찬과 애찬을 함께 그 형식으로 갖췄던 그 의식을 했었던 것으로 보이니까 바로 주일 모였었던 것으로 보이는 거죠. 여러분, 그거 아시죠? 우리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것은 부활주일에만 하는 게 아닙니다. 매주 주일이 우리가 안식일 날 모이는 것이 아니라 주일날 모이는 것, 안식일 이후 첫날 이 주일에 모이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은 자라는 사실, 이 예배를 통해서, 이 주일을 통해서 다시 한번 되새기는 겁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그런 권세를 누리는 여러분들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드로아 성도들도 우리와 같은 이 주일에 모였습니다. 다만 우리와 같이 이렇게 주일 아침에 모인 것이 아니라 주일 저녁에 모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당시 사회적인 여건상 주일에도 일했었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일을 마치고 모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안 그래도 늦은 저녁 시간에 모였는데 바울이 급한 지금 선교 일정으로 인해서 내일 드로아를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밤새고 이 모든 말씀들을 내려놓아야 되니까, 털어놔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된 겁니까? 철야 예배가 된 겁니다. 때는 그렇게 어둠으로 짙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말씀의 열정이 있는 자들이 그 장소를 꽉 메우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아마도 당시 로마식 아파트라고 할 수 있는 인슐라 구조였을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삼 층에서 떨어졌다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인슐라 구조라고 할 수 있는데 그곳에 작은 자, 소년, 고된 일을 마치고 나서야 지금 예배에 참석할 수 있었던 이 소년은 자리도 없고 또 자기 신분에 앞으로 나갈 수도 없으니까 삼 층 제일 끝 난간, 음, 네, 그곳에 예, 걸터 앉았습니다. 왜 이 소년이 작은 자였느냐, 신분이 낮은 자였느냐, 그의 이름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유두고는 행운, 다행이라는 뜻인데 그 이름이 당시의 노예 종들에게 흔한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꽉 들어찬 사람들, 그곳에 치여서 가장 끝에 엉덩이나마 걸칠 수 있었던 그 유두고의 예배의 자리는 어땠을까? 사람들이 꽉 차 있으니까 안 그래도 산소가 모자랄 겁니다. 그런데 저녁이기도 하고 또 어떤 용도가 있기 때문에 등불을 많이 킨, 오늘 누가는 굉장히 상세하게 그 자리에 등불을 많이 켰다라고 그렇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그렇게 등불을 많이 킨 그 자리, 가스 많이 발생되겠죠. 자연스럽게 이 통풍이 되는 창문 역할을 할 만한 그 다락, 이 그 끝에서 앉아있는 유두고 졸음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산소가 부족하죠. 어려운 일상을, 고된 일상을 하고 와서 예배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 안에 또 등불까지 켜 있고 가스가 부족하니까 졸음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고달픈 삶을 뒤로 하고 교회당에 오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의자는 푹신하죠, 그죠? 그리고 네, 잠자기에 좋은 달콤한 목소리로 네, 설교하고 있는 네, 목사의 그 목소리를 들으니까 졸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충분히 이해한다는 거죠. 충분히 졸 수밖에 없었던 유두고는 졸다가 난간에 떨어집니다. 안타깝게도 그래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구 절, 십 절 함께 읽습니다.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아 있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삼 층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그러니까 졸음이 오는데 또 바울은 계속 더 길게 하는 겁니다. 깊이 잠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는 거죠. 사도행전을 쓰고 있는 누가는 분명히 유두고가 죽었다라고 그렇게 기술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 안에 있는 바울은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뭐가 맞는 이야기일까요? 잘 보니까 떨어진 유두고에게 내려간 바울이 그 위에 엎드려서 그 몸을 안고 나서 생명이 그에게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었다가 살아나는 그런 역사를 경험한 거죠. 마치 두란노 서원에서 바울이 쓰던 손수건과 앞치마를 가져다가 환자들에게 덮었더니, 그렇기만 했더니 환자들이 나았던 그런 역사처럼 오늘 바울이 죽은 유두고의 위에 엎드려서 그 몸을 덮고 말할 때 역사가 일어난 겁니다. 다시 살아나는 역사. 바울은 이후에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엄청 큰 일이죠. 예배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누가 떨어져 죽었어요. 그래서 그를 향해서 살렸어요. 죽은 것도 너무나 이게 놀랄 일인데 또 죽었다가 살아났어요. 엄청 놀라운 일인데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다시 올라가서 떡을 떼고 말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철야 예배를 계속 진행한 겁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그 예배 현장에서 남겨진 것은 무엇일까요? 누가는 이렇게 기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더라. 사람들이 함께 위로를 받은 것, 그것이 그 예배 자리에 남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들이 함께 받은 위로, 그 현장에서 함께 받은 위로는 어떤 것이었을까요? 여러 가지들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다만 제가 오늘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가장 작은 자에게 있었던 말씀에 대한 사모함. 그죠? 유두고가 삶이 되게 힘들었어요. 고된 그 하루를 마치고 어떻게든 예배 자리에 나왔어요. 그리고 앉을 자리가 없으니까 끝에 걸터 앉았어요. 그런 사모함이 있으니까 그 열정에 허락되는 생명이 허락된 겁니다. 예배하기 가장 어려운 자에게 허락되는 은혜가 바로 그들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요? 같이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새 생명을 얻는 것을 보고 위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예배하기 정말 어려운 여러분, 죽을 것 같은 분, 아니면 이미 심령이 메말라서 죽어버린 것 같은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예배는 바로 그런 당신을 위한 예배입니다. 유두고처럼 가장 뒤에서 겨우겨우 매달려 있는 모습으로 그렇게 예배에 꾸역꾸역 나오신 당신을 위한 기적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죽을 것만 같은, 이미 생명이 없는 것 같은 그곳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 우리 하나님의 생기입니다. 에스겔에게 허락된 생기에 대한 말씀은 마른 뼈들을 일으키는 역사를 보여줍니다. 에스겔 말씀 함께 읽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생명력이라고는 일도 보이지 않는, 그렇게 소망이라고는 전혀 기대되지 않는 바짝 마른 뼈들에게 생기가 들어갈 때 그 뼈와 저 뼈가 들어맞고 연결되어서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그 위에 가죽이 덮이고 그야말로 생기가 들어올 때 바짝 말라서 분토가 되어버릴 그런 뼈들이 살아나서 큰 군대가 됩니다. 하루하루가 고된 삶을 살던 유두고 어렵게 어렵게 예배의 자리에 희망을 걸고 나왔습니다.
앉자마자 당장 놀라운 일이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고 받아들여지는 현실은 무엇입니까? 깊이 졸음이 오는 그런 현실입니다. 진짜 힘들어서 이 예배 자리에 나왔는데 오자마자 와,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는데 우리에게 닥친 현실은 무엇입니까? 졸려요. 그죠? 잠이 깊이 들 것만 같습니다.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합니다. 마음에 원도 없는 분들도, 그렇게 완전히 번아웃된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결말입니다. 무엇입니까? 떨어져 죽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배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새로운 힘을 낼 수 있는 그런 것 아닌 것 같습니다. 죽으니까요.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정말 죽으니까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이 임합니다. 예수님처럼 죽었어도 다시 살 수 있는 은혜, 어둠이 칠흑 같아서 다시는 밝아질 수 없을 것 같은 그곳에 빛이 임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배드려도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니요. 오히려 철저히 죽으면 그 속에서 새 생명이 임한다는 것. 하나님의 손길은 지쳐 쓰러져 졸음 속에 있는 자를, 잠에 골아떨어져 있는 자를 그래? 너 그러면 죽어! 하고 쳐서 심판하는 손길이 아니었습니다. 유두고가 떨어진 것은 육신의 연약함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걸 정확하게 기억하십시오. 오늘 유두고가 죽은 건 졸아서 벌받아서 죽은 게 아니에요. 삶 속에서 그렇게 죄에 눌려있는 그 상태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육신의 연약함으로 떨어져 죽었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그렇게 조는 자를 처참하게 쓰러뜨리는 심판이 아니라 그 연약한 육신을 다시 덮어주시고 은혜 부어주셔서 새 생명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사랑의 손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허락되는 이 예배의 중요성은 바로 이렇게 우리로 하여금 회복되는 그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그 우리의 연약함, 어두움 속에 빛으로 덮어주시는 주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기에 이 예배가 우리에게 그토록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한번 제대로 주의 은총을 맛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함께 받는 위로를 경험했으면 합니다. 유두고가 그 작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함께 목격한 공동체가 함께 위로받은 것처럼 우리 새영광의 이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 우리 중에 작은 자가 누구일까요? 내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형제 자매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바짝 말라버린 것 같은 심령의 그 생명 없음 속에서 다시 일으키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것, 바로 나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형제 자매일 수도 있습니다. 함께 이 어둠의 시절, 다른 것이 아니라 예배함으로 이 땅을 비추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오롯이 받을 수 있다는 것, 그 사모함으로 예배 축복을 온전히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롯이 그 빛을 받을 때 그 빛을 투영시킬 수 있는 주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 다시 한번 일으키십시다. 소망이 없는 이 세상 속에 유일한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을, 그 빛을 오롯이 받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겠습니다. 하나님의 그 평강을 사랑해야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예배하는 모든 자들이 그 평강을 맛볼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찬양하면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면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기도할 때 빛으로 다가오신 예수님, 그분이 나로 하여금 예배할 수 없는 자리에 있는 그 자리에 있는 나를 예배하게 하시는 예수님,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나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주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 빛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의 자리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 아멘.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보. 우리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만 바라보게 하옵소서. 주의 이름 한번 부르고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를 통해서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집중하게 하시는 아버지 그 말씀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간절하게 주의 이름을 사모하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의 평강을 사모하는 자들 될 수 있게 하옵소서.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 생명을 허락받는 주의 백성들, 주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예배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예배함으로 아버지 온전한 소망을 바라보게 하시고 아버지 그것이 이 세상을 향한 유일한 그 소망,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될 수 있기를 원하오니 주님, 이 주, 이 주의 첫날 주님을 사랑함으로 그렇게 예배함으로 다시 한번 결단하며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는 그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빛으로 덮으셔서 새 생명을 허락하시는 은총을 우리 함께 목격하며 위로받음으로 그 위로를 더욱 확장시켜 나가는 역사를 체험하기를 원하오니 종교개혁주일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자로 바로 서는 훈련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가 다른 것에 휩쓸려 떨어져 죽지 않게 하시고 혹 죽었다 할지라도 소생시키시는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세상을 향해 기도하는 것보다 하늘을 향하여 세상에 속한 우리 모두를 불쌍하게 여겨달라고 회개와 참회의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 거룩한 주일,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는 날, 세상과 함께 참된 위로와 진정한 소망을 보게 하옵소서. 그런 아름다운 종교개혁 기념주일, 주님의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